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위클리 미션 이제 딱 두 번 남았습니다. 보시면은 미션을 다 완료했고요. 이제 다음 주면은 위클리 미션 9번째도 끝이 납니다. 일단은 8번째 보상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전광판 안 뜨죠? 자, 123 나쁘지 않고요. 이제 123도 10억이 안 되죠. 예전에는 그래도 10억이 넘었었는데 안 되고, 여기서는 안 뜨죠. 네, 이런 식으로 나왔고, 이제 다음 주 목요일이면은 끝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강인 선수 사진을 만들고 싶은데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124를 사고 이제 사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겠지? 이 정도면 붙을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. 3, 2, 1 가자. 나이스, 좋습니다. 딱 사진이 붙었으니까 나중에 또 에이전트 돌리고요. 이번에 또 각설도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각성까지 만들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또 높은 AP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